안녕하세요. 배당의민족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를 대표하는 대구은행을 보유한 DGB금융지주 배당금 및 배당일에 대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DGB금융지주는 대구은행, 하이투자증권, 디지비생명보험, 디지비캐피탈 등 다양한 사업을 영위하는 자회사를 보유한 지주회사입니다. 이 외에도 캄보디아, 라오스, 미얀마 등 해외 법인을 보유한 글로벌 금융그룹으로 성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육백오십 원의 배당금을 지급하며 배당 수익률 팔 점 일오 퍼센트를 기록한 모습을 보인 지주회사입니다. DGB금융지주는 결산 기준 보통주 자본 비율에 따라 구간별 총 주주환원율을 적용한다는 배당 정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총 주주환원율은 현금 배당을 포함하여 자사주 매입 및 소각도 포함한 비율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현금 배당 성향은 이십칠 점 사 퍼센트를 보이며 높은 주주환원율을 보였습니다. 꾸준히 배당금도 성장하는 모습이고 배당 성향도 증가하는 모습입니다. 이를 통해 배당 수익률도 매우 가파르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배당주 투자로 매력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삼 년 평균 배당 수익률은 육 점 육구 퍼센트이고 오 년 평균 배당 수익률은 오 점 구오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도 높은 배당 수익률을 보이고 있지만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기준 자사주 취득 및 소각에 대한 공시가 없는 것이 다소 아쉬운 모습입니다. 국내 고배당주에 속하는 다른 금융지주들은 일 년에 네 번 분기 배당을 지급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DGB금융지주는 일 년에 한 번 배당금을 지급하는 모습으로 다소 아쉬운 모습입니다. 아직 중간 배당 또는 분기 배당 실시에 대한 공시가 없는 것도 아쉬운 모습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DGB금융지주 배당금을 수령받기 위해서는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보유를 하고 있어야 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과거 DGB금융지주는 사월 두 번째 주에 배당금을 지급한 것을 미루어 보아 이천이십삼 년 배당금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이일에 지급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DGB금융지주의 과거 연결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이 년 실적이 소폭 감소했으나 꾸준한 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비해 이천이십이 년 실적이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이 년 배당 성향을 증가시켜 배당금도 증가한 것을 미루어 보아 앞으로도 적극적인 주주환원을 보일 가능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DGB금융지주의 실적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이 년에 비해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이천이십일 년에 비해 낮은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어 이천이십삼 년 배당금이 큰 폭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순이익 기준 전년 대비 십육 점 칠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는 바 배당금도 동일한 비율로 증가를 시킨다면 최대 칠백오십 원의 배당금을 지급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증권업을 영위 중인 하이투자증권의 부진이 지속되고 있고 대손비용 부담이 높아진 상황과 은행권 연체율이 증가하고 있어 충당금 부담으로 주주환원율이 소폭 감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개인적으로 디지비금융지주는 다른 금융지주들에 비해 저평가를 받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최근 은행 과점 체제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면서 지방은행의 시중은행 전환을 추진하며 대구은행이 시범적으로 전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디지비금융지주는 향후 성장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영풍제지 하한가 사태가 벌어진 바 있는데 대구은행도 영풍제지 주식을 담보로 자금을 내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대구은행은 영풍제지 주가를 삼천오십육 원으로 평가하여 자금을 내어준 것을 미루어 보아 이를 잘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지비금융지주의 이천이십이 년 배당금을 기준으로 주가를 예상해보자면 구천 원까지는 상승할 여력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관적인 목표 주가가 아닌 증권사들의 목표 주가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경기 둔화가 지속될 것이라는 우려로 대부분의 기업들의 목표 주가가 하향 조정되고 있는 추세 속에서 디지비금융지주는 직전 목표 주가 대비 오히려 일 점 칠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월 이후 증권사들은 디지비금융지주의 목표 주가를 평균적으로 구천오백 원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주가 예측은 단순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배당금 내용으로 돌아오면 이천이십삼 년 전년 대비 실적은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배당금은 증가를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한 주당 칠백 원의 배당금을 지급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증권사 평균 예상 배당금은 한 주당 칠백십 원을 지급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일 년에 한 번 결산 배당을 하는 기업으로 십이월이 다가올수록 주가 변동성이 심해질 수 있으니 유의하시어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배당금 투자를 진행하고 계시는 분들은 아이에스에이 계좌 또는 연금저축 계좌를 활용하여 절세를 하면서 투자를 하시길 바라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